교육 실천론으로 함께 만드는 우리 교육, 프로에듀가 교육 실천론을 시작합니다. 가정, 학교, 사회가 작은 실천을 통해 바른 삶과 가치를 실현하며 미래지향적으로 나아가기를 기대합니다. 교육 실천론의 기본은 3자 4명 5행 운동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막상 실천하려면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하나 실천하고 행동으로 옮긴다면 충분히 가능하며 새로운 삶이 전개될 것입니다. 학교 교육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학교 교육은 5대 지향점과 10대 요소를 바탕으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교육 실천론은 개인과 가정을 넘어 학교 교육으로까지 확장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새로운 학교 교육 조직을 구성하고 학생들에게 학습과 생활 정보를 제공하여 학교 교육의 본질을 회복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프로에듀의 교육 실천론을 들어볼까요?